쓰레기 발언으로 촉발된 홍준표 도지사와 여영국 도의원 간의 고소 고발 공세가 감정싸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정책 대결은커녕 정쟁만 남아서 도민들의 실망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지난 12일 경남도의회 현관에서 홍준표 지사의 사퇴를 요구하며 단식 농성을 한 여영국 의원과 이를 향해 쓰레기 발언을 한 홍준표 지사는 그 이후 다시 충돌하지 않았습니다. 홍 지사가 당초 예정됐던 도의회 임시회를 현장 방문을 이유로 불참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둘의 공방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여 의원이 홍 지사를 모욕죄로 고소하자 홍 지사 측은 여 의원을 잇따라 4번 고발하며 압박했습니다. 사전 신고 장소가 아닌 곳에서 불법 시위를 하고 주민소환투표 운동기간이 아닌데도 주민소환투표 지지 발언을 했다는 이유입니다. 그러자 여 의원은 다시 홍 지사를 명예훼손과 주민소환법 위반 혐의로 각각 고소 고발했고 홍 지사 측은 즉각 5차 고발장으로 맞받았습니다. 16일 동안 8차례, 이틀에 한 번꼴로 고소 고발을 주고받은 겁니다. 도청의 한 간부는 앞으로도 불법 행위엔 고발장을 낼 것이라며 중단 의사가 없음을 시사했습니다. 사건을 배당받은 검찰은 여 의원과 정장수 도비서실장을 한 차례씩 불러 조사에 착수했지만 계속되는 난타전에 불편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도지사와 도의원이 현안을 놓고 토론하거나 정책 대결을 펼치기는커녕 감정 싸움으로 치닫고 있다는 여론의 비판도 쏟아집니다.
서로 협의하고 그다음에 도의회 내에서 충분히 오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대응한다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도 않고.
잘잘못을 비판하고 갈등을 조정해야 할 도의회에 대한 실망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